이제 우리 다 같이 찬송가 279장 부르겠습니다. 인애하신 곳에 주여 내가 비오니 죄인오라 하실 때에 날 부르소서. 주여 주여 내가 비오니 죄인오라 하실 때에 날 부르소서. 자비하신 노자 앞에 걸어 엎드려 자복하고 회개하니 믿음 주소서. 주여 주여 내가 비오니 죄인오라 하실 때에 날 부르소서. 주의 공로 의지하여 적게 가오니 상한 마음을 고치시고 구원하소서. 주여 주여 내가 비오니 죄인오라 하실 때에 날 부르소서. 만복은 하늘이 주여 위로하소서. 어리 저와 같으신 이 어디 있을까? 주여 주여 내가 비오니 죄인 오라 하실 때에 날 부르소서. 이제 우리 다 같이 신앙 고백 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280장 부르겠습니다. 전보약 의지없어서 손 들고 옵니다. 주 나를 외면하시면 나 어디 가리까? 내 죄를 씻기 위하여 피 흘려 주시니 거되게 하는 마음으로 주 앞에 옵니다. 전부터 계신 주께서 양적을 죄에는 보혈로 구해 주시니 그 사랑 한없네. 내 죄를 씻기 위하여 피 흘려 주시니 고되게 하는 마음으로 주 앞에 옵니다. 나의 의지함으로 큰 권능 받아서 주님께 구한 모든 것 늘 얻겠습니다. 내 죄를 씻기 위하여 피 흘려 주시니 고되게 하는 마음으로 주 앞에 옵니다. 이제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로 기도드리실 때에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또 우리 교회에서 기도에 저는 동참과 성령 충만함과 태신자를 위해서 또 육신 연약한 심령들과 제자훈련과 범사에 감사하기 위해서 우임 목사님을 위해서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고마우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크고도 놀라우신 은혜와 사랑을 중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변함없는 사랑으로 저희들을 사랑하시사 오늘 또 새벽을 열어주시고 주님 앞에 귀한 시간 드릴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오니 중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좋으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참으로 무엇보다 우리나라를 참으로 사랑하시사 은혜 베풀어 주시기를 원하옵나이다. 참으로 국제정세가 정말 걷잡을 수 없을 만큼 정말 이제 아버지 하나님이여 날마다 날마다 다르게 전개되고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긍휼히 여기시고 불쌍히 여기셔서 하나님 놀라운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시사 이제 새로 탄생한 정부와 더불어 우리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참으로 우리나라가 더욱더 발전하고 전진해 나갈 수 있도록 늘 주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복내려 주시기를 원하옵나이다. 특별히 대통령에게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온 국민을 사랑하는 마음을 가지고 정치할 수 있도록, 또한 하나님 아버지 우리 주님께서 지혜와 명철을 더하여 주셔서 지혜롭게 또한 정의롭게 공의롭게 이제 정치해 나갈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기를 간절히 빌고 원하옵나이다. 이 땅에 세우신 교회들을 기억하시고 교회들이 모이기 힘쓰고 기도하기 힘쓰며 서로 사랑하고 복음을 전하기 힘쓰는 아름답고 복된 교회가 되게 해주시기를 원하옵나이다. 특별히 우리 늘사랑 교회에 함께하여 주셔서 아버지 하나님 참으로 주님의 몸된 교회가 더욱더 새벽을 깨워서 기도하기 힘쓰며 하나님을 가까이하고 주님 앞에 부르짖는 복된 심령들 다 되게 하여 주옵시사. 성령으로 충만하여 이 약한 세상을 이기며 또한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주신 본분을 감당하며 또한 하나님 아버지 자신과 가정과 자녀들과 교회와 나라를 위하여 기도드릴 때에 주께서 친히 응답하시고 은혜 베풀어 주시기를 간절히 빌고 원하옵나이다. 우리의 태신자를 위하여 간구드릴 때에 주께서 친히 저들 가운데 역사하시고 우리가 진실로 우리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간절히 부르짖을 때에 주님께서 친히 저들 가운데 역사하셔서 속히 주님 전으로 나오는 복된 심령들 되도록 역사해 주시옵소서. 육신 연약한 마범 집사님, 강복자 권사님, 정용애 권사님, 또 백정관 집사님, 연로하신 우리 권사님들 기억하시고 지켜서 은혜로 늘 붙들어 주옵소서. 깨끗하게 복시켜 주셔서 하나님 은혜 가운데 날마다 주님 앞에 감사하며 날마다 주님을 찬송하며 주께 영광 돌리기에 부족함이 없도록 주님 은혜 은혜를 도와여 주시기를 간절히 빌고 원하옵나이다. 또한 제자 훈련 받음으로 날마다 주님을 닮아가게 하시고 주의 뜻을 따라 복음을 전하며 이제도 또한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저를 따르기에 부족함이 없도록 주님 역사해 주시기를 간절히 빌고 원하옵나이다. 후임 목사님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하나님 마음에 꼭 드는 복된 종이요 참으로 기도하기에 힘쓰는 아름다운 종이요 하나님과 교회와 성도를 뜨겁게 사랑하고 큰 믿음을 가지고 열정적으로 일하는 아름답고 복된 종을 꼭 보내주시기를 간절히 빌고 원하옵나이다. 오늘 한날도 주 은혜 가운데 승리케 하여 주옵소서. 감사를 드리올 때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요한복음 3장 22절 말씀입니다. 그 후에 예수께서 제자들과 유대 땅으로 가서 거기 함께 유하시며 세례를 베푸시더라. 요한도 살렘 가까운 에논에서 세례를 베푸니 거기 물이 많음이라. 그러므로 사람들이 와서 세례를 받더라. 요한이 아직 옥에 갇히지 아니하였더라. 이에 요한의 제자 중에서 한 유대인과 더불어 정결 예식에 대하여 변론이 되었더니 그들이 요한에게 가서 이르되 랍비여, 선생님과 함께 요단강 저편에 있던 이 곧 선생님이 증언하시던 이가 세례를 베풀매 사람이 다 그에게로 가더이다. 요한이 대답하여 이르되 만일 하늘에서 주신 바 아니면 사람이 아무것도 받을 수 없느니라. 내가 말한 바 나는 그리스도가 아니요 그의 앞에 보내심을 받은 자라고 한 것을 증언할 자는 너희니라. 신부를 취하는 자는 신랑이나 서서 신랑의 음성을 듣는 친구가 크게 기뻐하나니 나는 이러한 기쁨으로 충만하였노라. 그는 흥하여야 하겠고 나는 쇠하여야 하리라 하니라. 아멘. 예수님께서 이제 세례를 베푸시는데 요한도 바로 살렘 가까운 에논이라고 하는 곳에서, 여기 살렘은 예루살렘을 말합니다. 세례를 베풀었습니다. 누가 먼저 세례를 베풀었습니까? 바로 요한이, 세례 요한이 먼저 세례를 베풀었고 거기에 수많은 사람들이 와서 세례를 받았어요. 어쩌면은 이것이 그야말로 오늘날 우리의 의식으로 이렇게 따져놓고 보면은 교회가 우리가 1907년도에 평양 대부흥 운동이 일어나서 우리나라가 크게 부흥됐지 않습니까? 마치 그런 것처럼 지금 말라기 선지자 이후 400년 동안 유대 땅에는 선지자가 한 명도 없었어요. 하나님이 보내시지 않았어요. 그래서 소위 그 기간을 이제 신학적으로는 신구약 중간기라고 하지만은, 그러나 그것이 영적으로 보면 영적인 암흑기였습니다. 대단히 그야말로 영적으로 캄캄한 그런 정말 은혜가 전혀 없는 그런 때였는데, 그때 갑자기 세례 요한이 나타나가지고 회개를 외치면서 세례를 베푸니까 그동안 그야말로 영적으로 목말라 있던 사람들이 얼마나 많이 세례 요한에게 몰려와가지고 세례를 받았는지 알 수가 없어요. 그런데 어느 한순간 예수님께서 거기서 세례를 베푸실 때에 또 사람들이 거기에 이제 모여들기 시작했다. 그때에 요한의 제자들이 그 모습을 보고 이제 요한에게 뭐라고 얘기를 했는 거니, 26절에 보니까 그들이 요한에게 가서, 여기 이제 세례 요한이죠. 랍비여, 선생님과 함께 요단강 저편에 있던 이 곧 선생님이 증언하시던 이가 세례를 베풀매 사람이 다 그에게로 가더이다. 그러니까 이전에 말하자면은 지금 선생님이라고 부르는 사람은 세례 요한이죠. 세례 요한에게 많은 사람이 이렇게 몰려왔는데 지금 저 예수라는 사람이 또 세례를 베푸니까 그쪽으로 사람이 많이 갑니다 라고 지금 제자들이, 요한의 제자들이 요한에게 지금 말을 하는 것이죠. 그랬더니 요한이 27절 보니까 뭐라고 대답을 했는 거니, 요한이 대답하여 이르되 만일 하늘에서 주신 바 아니면 사람이 아무것도 받을 수 없느니라. 내가 말한 바 나는 그리스도가 아니요 그의 앞에 보내심을 받은 자라고 한 것을 증언할 자는 너희니라. 이렇게 말을 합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저분이 진짜 메시아라면은 그야말로 당연히 사람들이 메시아 앞에 가서 세례를 받아야지, 그거 당연한 거 아니겠느냐. 그러나 만일 저 사람이 그냥 가짜라면은 그야말로 이런 일이 일어날 수도 없고 또 오래 가지 못한다라고 지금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요한이 29절에 보니까 신부를 취하는 자는 신랑이나 서서 신랑의 음성을 듣는 친구가 크게 기뻐하나니 나는 이러한 기쁨으로 충만하였노라. 다시 말씀드리면 자신은 신랑이 아니고 주연이 아니고 자신은 주인공이 아니고 그는 하나의 주인공을 돋보이게 하는 그런 신랑의 친구에 불과하다. 그래서 신랑이 기뻐할 때에 그야말로 주인공이 기뻐할 때에 진정한 친구라면 함께 기뻐하는 것이 그것이 당연한 것이 아니겠는가. 그런데 나는 지금 그 기쁨으로 지금 충만하다. 그러니까 나는 그야말로 신랑의 친구로서 신랑을 그야말로 더욱더 돋보이게 해야 될 그런 사람으로서 나는 지금 기쁨이 충만하다. 그러니까 예수님을 보니까 나는 기쁨이 지금 충만하다라는 것이고, 그러면서 요한이 주신 말씀이 30절에 보니까 그는, 예수님은 흥하여야 하겠고 나는 쇠하여야 하리라. 사람들이 그동안 나에게 많은 이렇게 주목을 했으나 그러나 진정으로 나에게 주목을 해서는 안 되고 진짜 주인공에게 주목을 하는 것이 그것이 내 목적이고 그리고 하나님이 나를 보내신 뜻이다 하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대단히 정말 귀한 요한의 이 신앙적 모습을 본받아야 되겠다는 것입니다. 첫째로 자신의 위치를 아는 태도였어요. 나는 누구다. 오늘날 자칫 잘못하면 그야말로 예수를 믿는다고 하면서도 어떤 교회에 그야말로 주목을 하고 어떤 목사에게 주목을 하는, 그래서 이제 다음 주에도 우리가 사도행전 강의에 보면은 사도행전 3장에 이제 그 베드로와 요한 사도가 성전 미문에 앉아있는 앉은뱅이를 일으키게 될 때에 많은 사람들이 예수 이름으로 일으켰음에도 불구하고 베드로와 요한에게만 쳐다봅니다. 베드로와 요한을 쳐다봐요. 그렇게 될 때 베드로가 뭐라고 합니까? 왜 우리를 주목하느냐? 우리를 바라볼 것이 아니라 바로 이 사람을 일으키신 예수를 바라보는 것이 참된 신앙이다 라고 하는 것을 보게 되는데, 이러한 모습들은 사도행전에 봐도 그야말로 바울이 어디서 병자를 일으켰을 때에 많은 사람이 바울을 바라보게 될 때에 나를 바라보지 말아라. 나에게 주목하지 말아라. 내가 무슨 큰 능력이 있어서 이런 것이 아니고 바로 예수님께서 이 일을 하셨다라고 예수님께로 시선을 돌리는, 그래서 자신의 위치를 제대로 잘 아는 이와 같은 모습을 보게 됩니다. 지금 세례 요한은 세상적으로 말하면 인기가 대단한 사람이에요. 그런데 지금 차츰차츰 그 인기가 예수님께로 이렇게 옮겨가고 있을 때에 인간적인 생각으로는 서운한 생각도 들 것이고, 그리고 또 시기 질투도 날 수도 있는 것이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자신의 위치를 제대로 알았다. 나는 신랑의 친구에 불과하다. 그래서 나는 차츰차츰 사라져야 되겠고 그는 흥하여야 되겠다 라고 자신의 위치를 아는 태도를 분명하게 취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사심이 없는 태도입니다. 사심이라고 하는 것은 뭐예요? 개인적인 그런 욕심이죠. 자기 개인적인 욕심이 없는 사람이 누가 있어요? 다 개인적인 욕심이 있지만은 그것을 억누를 줄 알고 그것을 그야말로 갖는 자식 그 자체가 그것이 잘못된 태도다라는 것을 바로 알고 그야말로 그것을 버릴 줄 아는 사람이 바로 참된 그리스도인 것입니다. 그래서 오직 그리스도 예수의 사람은 하나님 나라와 그의 의만을 구하는 이것이 진정한 목적이 되어지고 이것이 진정한 삶의 태도가 되게 될 때에 우리는 우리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고 우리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나를 향해서 주신 목적을 이루는 목적지향의 삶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도 우리의 현실의 지금 위치 가운데서 내가 어떤 지금 역할을 감당하고 있는가, 하나님께서 이 땅에 나를 보내실 때에 무엇을 하라고 보내셨는가, 가장 근본적으로는 그야말로 모든 사람에게 주신 하나님의 모든 사람을 향한 목적이 있죠. 그것은 바로 무엇입니까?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주의 영광을 위해 살아, 주님을 높이는 삶을 살아야 되겠다. 그런데 죄 중에 있는 인간 속에는 항상 자기중심적과 같은 의식이 있고 삶이 있습니다. 그래서 조금만 자기가 드러날 수 있는 이와 같은 처지 가운데 있을 때에 그야말로 내가 높임받고 인정받고 싶은 그와 같은 심리가 작동을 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기보다는 오히려 자기가 영광을 받고 싶은 그와 같은 이제 태도를 취할 때가 많은데 이와 같은 것은 올바른 태도가 아니다. 그래서 세례 요한을 통해서 우리에게 이 귀한 신앙적 어떤 체험 내지는 어떤 교훈을 우리에게 주고 있다. 그래서 오늘 이 요한복음 3장 22절 이하에 보면은 우리 성경이 대부분 하나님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으로 채워져 있잖아요. 그런데 오늘 여기 말씀 가운데 보니까 세례 요한이 한 말을 여기에 많이 지금 기록을 해놓고 있어요. 그래서 세례 요한의 제자들이 세례 요한에게 와가지고 물을 때에 그야말로 세례 요한이 이렇게 이렇게 해라, 나는 이러이러한 생각을 가지고 있고 나는 이런 사람이다 라고 얘기하는 이 세례 요한의 얘기가 요한복음에는 특별히 잘 기록이 되어 있는데, 이것은 하나의 우리 편에서 보면은 일종의 세례 요한의 간증이기도 하고, 그 다음 세례 요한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귀한 신앙적 그런 교훈이기도 합니다. 우리는 이 교훈을 그야말로 단순히 그냥 이론으로만 치우친 그런 교훈이 아니라 세례 요한이 직접 체험한, 세례 요한이 직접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이런 교훈인 것을 우리가 다시 한번 살펴보면서 우리 자신도 지금 내가 어떤 위치 가운데 있으며 이럴 때에 내가 어떻게 해야 되겠는가라고 하는 사실을 늘 생각하면서 주님께서 기도하는 그런 무리들에게 마태복음 6장 33절에 보면 뭐라고 그랬어요? 우리가 많은 기도를 드리되 그 기도 가운데서 정말 가장 첫 번째로 그렇게 핵심적으로 드려야 될 기도는 먼저 너희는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이렇게 말씀하셨기 때문에 오늘 우리는 항상 우리의 삶의 목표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데 있고 그리고 우리 삶의 태도가 주님을 먼저 앞세운 데 있음을 알고 늘 그것을 구하는, 그것을 구한다고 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그것을 먼저 실행하는 이와 같은 삶의 태도를 취하게 될 때 우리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이제 성도로서 바른 자세를 취하고 나아가는 성도가 될 뿐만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더욱더 참으로 복을 받는 그런 신앙생활하는 복된 신앙인이 되어진 줄 믿습니다. 말씀을 생각하시면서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자비롭고 거룩하신 하나님, 세례 요한이 그 시절에 정말로 인기가 많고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주목하는 그런 사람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자신의 위치를 정확하게 알고 있었고 그리하여 정말 예수님만을 높이고 예수님만을 참으로 바라보도록 이렇게 유도하는 아름다운 신앙적 태도를 지니게 될 때에 참으로 우리에게 많은 신앙의 본이 됐고 그리고 참으로 우리가 교훈받을 수 있는 복된 교훈자가 되었음을 생각하면서 오늘 우리 자신도 이 마지막 때에 정말 이제 어떠한 태도로 이 땅에서 삶을 살아가야 될 것인가, 어떠한 태도로 신앙생활을 해야 될 것인가를 우리가 바라보면서 정말 많은 교훈을 받고 교훈 받은 대로 오늘 한 날도 생활할 수 있는 복된 한 날의 삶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